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위입니다. RUN기술 다기능 초소형 녹음기는 원터치로 쉽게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강의 녹음 및 음악 감상에도 적합해 신뢰할 수 있는 학습 도구입니다. 사 위입니다. 소니 아이씨디 티엑스 육육공은 유튜브 및 강의 녹음에 효과적인 고성능 디지털 음성 녹음기입니다. 음질이 뛰어나고 사용하기 편리하며 휴대하기 용이해 추천할 만합니다. 다만 가격이 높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삼 위입니다. RUN기술 고음질 휴대용 회의 볼펜 녹음기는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넉넉한 용량을 제공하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합니다. 사용법이 간편하고 필기 기능까지 있어 일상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이 위입니다. RUN기술 초소형 볼펜 녹음기 ZD42는 뛰어난 휴대성과 고음질 녹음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 작은 크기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대용량 저장 공간으로 장시간 녹음도 가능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간편한 조작으로 모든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 위입니다. 콜튼 초소형 녹음기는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으며 음질이 뛰어나 인강 녹음에 유용합니다. 간편한 조작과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 업그레이드 덕분에 만족스럽습니다.